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전국 1등 고기양을 자랑하는 푸짐한 수제갈비탕 밀키트 양재창 갈비탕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양재창 갈비탕은 경상남도 양산에 위치한 양산갈비탕 대표 맛집에서 더 맛있고 저렴한데 푸짐한 갈비탕을 어떻게 만들까 하는 십수년간의 고민과 연구 끝에 만들어진 갈비탕으로 매일 한정 수량으로만 제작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갈비탕을 워낙 좋아해서 식당에서도 먹어보고 집에서 배달로도 시켜 먹은 적이 많은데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밀키트도 과연 맛이 괜찮을지 궁금했는데요. 이번에 양재창 갈비탕을 처음 먹어보니 삶은 고기 무게만 최소 500g 이상으로 온 오프라인 주문건을 통틀어서 지금까지 먹었던 갈비탕 중에 고기가 가장 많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신선 냉동으로 매장에서 먹던 맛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제품이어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양재창 갈비탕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TV. 마마 이지야 TV.
오늘은 전국에서 가격 대비 가장 고기양이 많은 고기폭탄 갈비탕, 양재창 갈비탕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정말 푸짐한 고기양으로 먹어도 먹어도 계속 고기를 맛볼 수 있고 깔끔한 육수와 깊은 맛으로 자꾸자꾸 먹고 싶은 갈비탕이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공장형 생산 방식이 아닌 매장에서 직접 매일 한정 수량 수제로 만든 갈비탕이어서 신선도도 남다르고 집에서 편하게 끓여 먹기만 하면 되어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양재창 갈비탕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TV. 마마 이지야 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